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시편 일 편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 시편 일 편 말씀이 제 마음에 생각나고 또 묵상이 되면서 이 시편 일 편 정말 은혜롭고 좋은데요. 이 말씀을 한번 나눠보려고 어, 말씀을 쭉 살펴보고 또 히브리어 원어도 보고 영어도 살펴보고 좀 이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 일 편을 보면서 아, 정말 이렇게 말씀이 깊고 은혜로운가. 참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좀 살펴보고 묵상하고 정리해보고 하면은 거기서부터 나오는 너무 놀라운 보석 같은 것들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귀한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고 은혜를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먼저 악인이 나옵니다. 이 악인은 영어로 ungodly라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과 다른, 하나님의 마음과 다르고 하나님의 성품과 다른, 하나님의 방향과 다른 사람을 말하죠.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이 없는 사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는 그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악은 하나님이 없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서 여기 악인이 나오고 죄인이 나오고 오만한 자가 나옵니다. 그 표현하는 것도 좀 다르거든요. 자, 처음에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이것은 악인의 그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 사람의 조언을 쫓아가지 아니한다. 이 쫓지 아니한다는 것은 따라가는 방향성이 있는 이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하나님과 다른 방향으로 가면 반드시 죄에 빠지게 되죠. 근데 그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이번에는 멈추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멈춰 서는 것을 넘어서 자리를 잡는 겁니다. 그것이 오만한 자의 자리라는 거죠. 복이 없는 사람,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이 이러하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다른 그 길을 쫓아가다가 결국은 죄인의 길에 들어가는 거죠. 죄인의 길에 딱 멈춰 서게 돼 있고요. 그 다음은 오만한 그 마음에 자리를 잡아버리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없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흘러가는 길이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이 없는 그 마음이 흘러가다가 죄에 빠지게 되고, 그 죄인의 길에 서 있는 동안 오만 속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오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잘났고 남을 무시하고 남을 경멸하고 그런 마음에 흘러가게 된다는 거죠. 근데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이 길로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악인의 꾀를 쫓지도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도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안 죄에서도 벗어나고 그 마음이 겸비하고 겸손해져서 그 교만에 빠지지 않는 그런 귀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자, 율법이라고 나오는데 이 히브리어로 이 율법은 토라라고 합니다. 이 토라의 의미는 율법, 지시, 가르침, 훈계, 계명, 법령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런 의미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하면 여호와의 가르침과 훈계, 그 하나님의 가르침, 오직 여호와의 가르침을 즐거워하여 그 가르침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주는 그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 그 훈계를 즐거워하는 겁니다. 이 율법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율법을 반드시 지켜야 되고 안 지키면 멸망받는, 저주받는 정말 그런 굉장히 엄격한 것이 율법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시기는 율법을 즐거워하여, 여러분들이 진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기 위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 몸부림치면서 그렇게 해보신 분이 있을 텐데 이 율법을 즐거워하는 마음, 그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이 훈계가 나를 지켜주고 나를 이끌어주고 나를 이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말씀, 그 가르침 때문에 내가 다른 길로 빠지지 않고 이렇게 복되고 행복한 길로 갈 수 있는, 일전에 말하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게 하는 이 하나님의 가르침, 자, 이것이 나를 지켜준다는 걸 알면 이 율법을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 하나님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늘 마음에 품는 사람. 히브리서에 이 말씀이 있는데요. 이건 예레미야에서도 나온 말씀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자, 여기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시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에게 이 율법을 지켜라, 못 지키면 저주다. 그런데 그 우리가 그 하나의 법을 한 명도 제대로 지킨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길, 새 언약을 주셨는데 이제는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두기로 하셨습니다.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성령이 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우리 마음속에서부터 주님의 마음이 흘러나오는, 주님의 말씀이 품어져 나오는 그런 신앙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품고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가, 얼마나 감사한가. 정말 이 말씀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정말 어두운 데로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나를 밝게 이끌어 주시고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가. 그러면서 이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자, 여기 보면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는 시냇가에 심긴 나무입니다. 그래서 그 뿌리가 그 시냇가에 물을 공급받으면서 부족함 없이 물을 많이 공급받으면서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열매가 계속 맺히는 거죠. 그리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물이 공급되니까 마르지가 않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예수님 안에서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삶, 늘 싱싱하게 생명감 넘치게 우리 안에 말씀이 흘러들어오고 그 말씀이 우리 마음을 소생시키시고 그 나무에서 귀한 열매가 절로 맺히듯이 그 행사가 다 형통하게 된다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삶을 주셨죠. 저도 때때로 야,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공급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의 마음을 공급해 주시는구나. 그 말씀이 내 마음을 적시고 내 마음에 그 하나님이 가득하게 만들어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고 귀한 겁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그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인간은 항상 영적인 갈증이 있죠. 이걸 해도 마음에 만족이 없고 저걸 해도 마음에 만족이 없고 그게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주시는 물, 그 예수님 말씀이 우리 마음에 들어왔을 때 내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퐁퐁퐁퐁 솟아나는 겁니다. 정말 내 마음에서 내 목을 적셔 주시는 세상의 물과 다른 하나님의 생명수, 그 말씀, 그 물이 막 솟아나면서 내 마음을 적셔주는 겁니다. 그것이 마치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정말 제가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너무 감사하죠. 악인은 그렇지 않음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악인, ungodly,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그 사람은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겨는 이 곡식 알갱이가 빠지고 나서 그 껍질만 남은 그걸 말하죠. 자, 알맹이가 없으니까 바람이 불면 막 날아다니는 겁니다. 바람이 이렇게 불면 이리 날아가고 저렇게 불면 저렇게 날아가고 막 바람에 계속 이렇게 날아다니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 마음은 형편 따라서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이러면 아, 어떡하지, 저러면 아, 어떡하지 하면서 그게 막 휘둘려 날아갔다가 좀 잘 된다 싶으면 막 흐흐흐 좋았다가 또 금방 어려움이 닥친다 싶으면 막 고민했다가 그렇게 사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과 마음을 합한 사람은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서 가뭄이 와도 좋은 날이나 나쁜 날이나 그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결국 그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여기 보면 악인이 있고 죄인이 나오죠. 처음에 나오는 그 악인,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두 번째 나오던 그 죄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죄가 있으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합니다. 근데 감사한 것이 여기 보면 의인의 회중이 있는 거죠. 정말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면 의인이 되는데 그 의인의 회중이 있는 겁니다. 의인들이 모인 그곳, 그곳은 바로 교회죠. 근데 죄인은 그곳에 들어오지 못하고 이 의인의 회중은 천국이죠. 천국에 들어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자, 여기 보면 하나님이 의인의 길을 인정하신다는 겁니다. 인정하신다는 의미는 영어로 know, 아신다는 거거든요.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 말씀입니다. 이 의미를 또 정확하게 알려고 하면은 이 말씀 보면 아는데요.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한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고 늘 생각하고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존재를 인정하는 사람. 하지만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건 소멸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인정하시고 여호와께서 아신 바 된 그 삶을 살게 되는데 반면에 악인은 소멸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 받고 거듭난 그 의인은, 하나님과 마음을 합한 의인은 하나님이 그 길을 인정하시고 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아시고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유의미하다는 겁니다. 반면에 악인의 길은 소멸한다, 망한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 의미 없이 사라지는 그 길이 악인의 길이라는 겁니다. 이 시편 일 편의 말씀 보면 우리 그리스도의 삶이 얼마나 귀하고 은혜롭고 감격스러운지 잘 나타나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우리 마음이 예수님의 말씀의 시냇가에 뿌리를 내리고 거기서 공급함을 받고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생수가 흘러나오는 그런 귀한 삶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혹시 아직까지 이 귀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분이 있으면 반드시 죄사함 받고 의인으로 거듭나서 그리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